함께 나누실 성경 말씀 마가복음 1장 21절에서 28절의 말씀. 신약성서 54장 마가복음 1장 21절에서 28절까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한독씩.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시매
뭇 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있도다 하고 서석에 들어가지 아니함이라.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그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본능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니라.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 이리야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하더라.
예수의 속이 곧 온 회중의 사람에 퍼지더라.
아멘. 할렐루야. 날이 굉장히 따뜻해졌죠?
네.
날이 따뜻해지니까 이제 예배 인원이 조금 불어나는 것 같아요. 새벽에도 많이들 나오시고 좋은 봄날에 우리 신앙도 새 움이 트듯이 날로 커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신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즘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는 귀신을 옛날 이야기 속에나 나오는 지어낸 존재로 생각을 하죠. 오늘날처럼 과학기술이 발전한 세상에 천사나 귀신의 존재를 믿는다라고 하면 미신을 믿는 성숙하지 못한 사람으로 치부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성경에는 오늘의 말씀을 포함해서 귀신에 관련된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세상, 보이는 세상과 보이지 않는 세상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보이는 세상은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현실의 이 사회이고, 보이지 않는 세상은 영이신 하나님을 비롯한 온갖 종류의 영들이 존재하고 활동하는 세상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 두 가지의 세상을 함께 조명하면서 사람들과 영적 존재들 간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알려주고 있죠. 오늘 말씀도 이런 맥락 가운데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곳에 회당에 들어가셨습니다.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유대 예루살렘에 성전이 있지만 모든 사람이 언제나 그곳에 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은 유월절이나 맥추절, 초막절 같은 특별하고 큰 절기에 성전을 찾아갔고요. 평소에는 마을마다 있었던 회당에서 말씀을 듣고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회당은 오늘날의 우리 예배당 같은 곳이었죠. 보통 이곳에서 성경을 가르치는 사람은 회당의 책임자로 선출된 그 마을의 랍비, 즉 율법 교사입니다. 그런데 어느 때는요, 회당에 소속되어 있지 않은 랍비들이 그 지역을 지나가거나 어떤 일로 인해서 그 회당에 들를 때가 있었는데, 그럴 때면은 일종의 특별 강사처럼 그 랍비의 가르침을 듣곤 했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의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치신 것은 아마도 이런 경우였을 거예요. 자, 오늘 21절에서 22절 말씀 다시 함께 읽을까요? 시작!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시매 뭇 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아멘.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니까 회당에서 듣던 사람들이 그 가르침에 놀랐습니다. 성경은 예수님께서 무엇을 가르치셨는지에 대해서는 기록하고 있지 않아요. 중요한 것은 그 말씀을 들은 사람들의 반응. 22절 말씀, 사람들이 놀랐다라고 했죠. 그 이유는 주님의 말씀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서기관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들은 율법을 연구하고 기록하는 것을 직업으로 하는 전문가들이에요. 그러니까 요즘으로 말하자면 신학 박사 학위를 받은 대학교의 교수 정도 되는 사람들이죠. 하지만 회당에 모인 이들은 서기관들의 가르침보다 예수님의 가르침이 훨씬 더 권위가 있다라고 판단을 했어요. 왜 그랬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을 재치있게 잘 한다거나 남들은 알지 못하는 성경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를 이야기했기 때문이 아니에요. 서기관들의 가르침은 그저 자신이 듣고 배운 지식을 전달하는 것에 불과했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직접 오신 하나님으로서 하나님의 마음과 뜻에 합당한 인생이 무엇이고 어떻게 사는 것이 옳은 것인지를 이야기하셨기 때문에 배운 것을 그저 약장사가 선전하듯이 읊어대는 이와 열정과 안타까움을 가지고 진리를 외치는 이의 차이가 이런 거예요. 요한복음 8장 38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말하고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서 들은 것을 행합니다. 이 말씀 무슨 뜻입니까? 우리말에도 백문이 불여일견이다 라는 말이죠. 무슨 뜻이에요? 100번 듣는 것이 한 번 보는 것만 같지 못하다, 이런 뜻이에요. 서기관들의 영혼 없는 가르침에 식상해하던 사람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에서 완전히 새로운 것을 경험했어요. 영적인 권세가 있느냐 혹은 없느냐의 차이를 사람들도 알아봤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사실을 극명하게 드러내는 한 사건이 일어납니다. 자, 23절 말씀 읽을까요? 시작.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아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다라는 이 사실이 여러분 굉장히 흥미롭지 않습니까? 보세요. 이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는 곳이 어디라고요? 유대인의 회당.
우리말로 따지자면 교회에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다라는 거죠. 이상하지 않습니까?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배하는 거룩한 장소에 더러운 귀신 들린 이가 드나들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어쩌면 그 지역에서 이 사람은 이미 미친 사람으로 잘 알려져 있던 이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를 기피하는 사람들에게 점점 따돌림을 당하면서 귀신 들린 현상이 더욱 심해졌을 거예요. 이 사람이 어떻게 회당에 들어오게 됐는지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잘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정결법을 중요시하고 거룩함을 추구하면서 율법의 세세한 항목들을 따지던 유대인들이 어떻게 귀신 들린 사람이 회당에 있는 것을 허용했겠습니까? 허용한 게 아니라 그에게서 귀신을 내쫓을 수가 없기 때문에 내버려뒀던 거예요. 왜요? 그들에게 귀신을 쫓아낼 만한 영적인 권세가 없었기 때문이죠. 아마 귀신 들린 이 사람은 회당에 있는 율법 교사나 서기관들에게 도움을 청했던 걸로 보입니다. 보통 귀신 들린 사람은 늘 귀신 들린 상태로 있는 게 아니에요. 평소에는 보통 사람처럼 살다가 갑자기 발작을 일으키거나 때때로 비정상적인 말과 행동을 하곤 하죠. 그러니까 아마도 이 사람은 좀 괜찮은 상태에서 내가 신앙적인 도움을 좀 받아서 내 상태가 좀 나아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회당에 왔을 거예요. 그런데 그의 기대와는 다르게 회당의 랍비나 서기관들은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는 계속 귀신 들린 사람으로 지내고 있었던 거예요. 야고보서 4장 7절에서 8절의 말씀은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아멘.
이 말씀은 우리가 어떻게 마귀를 이기고 쫓아낼 권세를 갖게 되는지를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순종하고 마귀를 대적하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을 바라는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데 걸림이 되면 마음속에 죄를 자복하고서 회개하는 거예요. 늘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모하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인지를 늘 생각하고 기도하는, 최선을 다해서 말씀대로 살기를 힘쓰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안에 마귀를 미워하고 대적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내게 찾아오는 마귀의 유혹을 떨쳐내고서 마귀를 쫓아낼 수 있는 권세를 갖게 됩니다. 그런데 율법학자나 서기관들은 이런 영적인 권세를 가질 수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왜요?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없었기 때문이죠. 그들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척하면서 거룩한 사람이라고 불리면서 얻게 되는 세상의 지위와 물질을 사랑했습니다. 사람들에게 존경받기를 원하면서 믿는 사람 행세를 한 것이죠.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랐던 것이 아니라 내가 취할 수 있는 이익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한 것. 예수님께서는 이런 그들을 향해서 입술로는 하나님을 공경하되 마음에 그로부터 멀리 있다라고 책망하십니다. 이들의 이런 영적인 상태를 생각하면 서기관들의 영적 권세가 없었다라는 사실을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이들과 달랐다라는 거예요. 귀신 들린 이 사람도 그 사실을 알아챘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소리를 질렀죠. 자, 24절 말씀 함께 읽을까요? 시작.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아멘. 뭐라고 했다고요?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우리를 멸절시키려 왔습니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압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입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이에요? 오늘 말씀은 23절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과 24절에 하나님의 거룩한 자라는 단어를 의도적으로 대립시키고 있어요. 더러운 귀신이란 도대체 뭘까요? 우리나라 정서를 흔히 귀신이라고 하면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세요? 보통 사람은 귀신이라는 말을 들으면 그 전설의 고향에서 나오는 하얀 소복을 입고 입가에 피를 뚝뚝 흘리면서 날이 억울합니다, 뭐 이런 귀신을 생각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귀신은 그런 이미지가 아니에요. 사람의 삶을 파괴하는 악한 영이 귀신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의지와는 별개로 작용해서 사람을 사람답게 살지 못하게 하는 힘이 바로 귀신이라. 요즘 세상에도 이런 귀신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세상 돌아가는 모습을 보면 이런 귀신 들린 사람 한두 명이 아니에요. 여러분, 정말로 귀신에 들리지 않고서는 어떻게 저런 말과 저런 행동할 수 있을까 여겨지는 일들이 너무나 많지 않아요? 뉴스를 보면 권력을 탐하는 귀신, 물질적인 이익을 탐하는 귀신, 명예와 공로를 탐하는 귀신, 비뚤어진 욕망을 추구하게 하는 귀신에게 사로잡힌 사람들의 수많은 기사를 볼 수가 있어요. 이런 귀신은 사람들의 생명을 해치고 존엄성을 깨뜨리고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아름다운 세상을 파괴합니다. 오늘 회당에 있던 이 귀신 들린 사람도 귀신 때문에 그의 인생이 망가지지 않았겠습니까? 그 사람이 예수님께 소리 지르는 거예요. 나는 당신이 하나님의 거룩한 자임을 압니다. 우리가 도대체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그냥 우리를 이대로 놓아주십시오.
보세요. 더러운 귀신 들린 자가 생명을 파괴하는 일을 한다면 하나님의 거룩한 자는 생명을 살리고 비뚤어지고 더러워진 것을 다시금 회복시키는 일을 하는 사람. 귀신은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정확하게 알았어요. 사람들이 보기에 예수님은 그저 갈릴리 시골 나사렛에서 온 가난한 목수의 아들이고 경력도 얼마 되지 않은 젊은 랍비에 불과했죠. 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의 예수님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 곧 하나님의 아들이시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분이 우리 예수님. 이게 예수님의 실체입니다. 예수님을 알아본 귀신이 두려워서 떨면서 비명을 질렀습니다. 마치 캄캄한 곳에 갑자기 불을 켜는 어둠 속에서 활동하는 벌레나 쥐들이 막 도망가면서 몸을 숨기죠. 그런 것처럼 이 귀신 또한 예수님의 빛 앞에 그 정체가 밝히 드러나게 되니까 두려워서 떨면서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제발 나를 이대로 그냥 놓아두십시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25절의 말씀 함께 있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온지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그분의 일을 하셨어요. 하나님의 거룩한 자가 하는 일이 뭐라고요? 생명을 살리고 망가진 인생을 회복시키는 일이에요. 귀신은 예수님의 꾸짖음을 듣고 급히 그 사람을 떠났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지신 하나님의 권세로 더러운 귀신을 완전히 제압하시고 이 귀신 들려서 비참해진 인간을 구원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 영적인 싸움을 싸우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또 이 싸움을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어요. 우리 이 사실을 잊지 말아요.
설교 처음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날 사람들은 귀신이나 마귀의 존재를 믿지도 않고 또 자신들이 마귀의 권세 아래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사람들이 하나님의 권세에 순종하지 않음으로 그들의 영적인 눈이 어두워졌기 때문에. 눈이 어두워졌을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깊이 잠들어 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보이는 세상의 것에 몰두해서 보이지 않는 세상의 것을, 보이지 않는 영의 것을 잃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를 이 악한 영들로부터 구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시키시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분의 피로 우리의 죄를 씻어서 정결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곧 성령께서는 우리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그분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시고 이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 영의 눈이 다시 열리게 됩니다. 더러운 귀신을 분별하고 대적하고 하나님의 권세를 의지해서 영적인 싸움을 싸워가는 하나님의 군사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 주변의 더러운 귀신들이 쫓겨나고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망가진 인생들이 주님께로 다시 돌아오는 놀라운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보세요. 귀신 들린 자가 예수님께 내가 당신이 누구인지 압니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면서 주님께서는 생명을 살리시는 분이시고 인간을 죄에서 구원하신 구세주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귀신 들린 사람, 귀신도 이걸 안다. 오늘 우리 믿는 사람이 가져야 할 주님을 향한 고백이 바로 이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은 그저 세상 사람들이 복받기를 원하면서 머리를 숙이는 우상과 같은 존재가 아닙니다.
내 소원을 들어주고 병을 낫게 해주시고 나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고 나를 지켜주신 그런 모든 것들을 떠나서 무엇보다도 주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내 생명의 주인이심을 분명하게 우리는 고백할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의 고난과 죽으심 그리고 부활을 기억하며 이 사순절을 살아가면서 우리 안에 무엇보다 예수님을 향한 올바른 고백이 확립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행하신 우리 주님을 따라서 우리에게 맡겨진 영적 싸움을 능히 감당해가는 권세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